세계에서 가장 큰 발전소 top 오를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미국 워싱턴주 컬럼비아강에 위치한 그랜드 쿨리댐입니다. 높이 백육십팔 미터, 길이 천오백팔십육 미터 규모입니다. 사 위는 브라질 북부 토칸틴스강에 건설된 투쿠루이댐입니다. 아마존 유역의 수력발전소로 브라질 북부 지역의 전력 공급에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삼 위는 베네수엘라 볼리바르주 카로니강에 위치한 구리댐입니다. 시몬 볼리바르 수력발전소이며 총 스무 기의 발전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 위는 브라질과 파라과이 국경의 파라나강에 건설된 이타이푸댐입니다. 양국이 공동 소유하는 이 댐은 길이 칠 점 삼칠 킬로미터로 삼협댐보다 삼 배 이상 긴 세계 최장댐이기도 합니다. 일 위는 중국 후베이성 장강에 건설된 산샤댐입니다. 세계 최대 발전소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으며 높이 백팔십오 미터, 길이 이천삼백구 미터 규모로 총 스물육 기의 발전기를 운영합니다.